저 질문 있으신 분은 이제 질문해 주시면 제가 이제 거기에 대해서 좀 더 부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아까 전에 이 발표 끝날 때쯤에 얘기했던 것처럼 어, 이 발표 자료를 만들면서 생각했었던 게 있다고 그러셨잖아요.
<laughs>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 좀 해주세요.
저희가 이제 어떤 일을 하면서 이제 같이 일을 못하는 상황이 생기게 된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커뮤니케이션이 제일 안 된 게 문제였던 것 같아요. 누구나 커뮤니케이션만 잘 되면 문제가 일어나지 않거든요. 왜냐면 지원을 해줄 수가 있으니까. 그렇다면 그 커뮤니케이션이 문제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 커뮤니케이션이 얼마나 도대체 조직에 중요한 건가? 중요한 건 알았지만 다시 한번 이 책을 읽고 발표 자료를 만들고 강의 자료를 만들면서 아, 우리 같은 조직의 커뮤니케이션은 차지하는 비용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구나. 하지만 이게 꼭 다른 조직에서는 이 커뮤니케이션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아닌 조직도 있겠구나. 그렇다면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되는 분이 행복하게 일을 하려면 과연 우리랑 일하는 게 나을까? 아니면 다른 곳에서 더 멋지게 꿈을 펼치는 게 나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는 분에게 이제 같이 오늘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고 또 서로 훌륭한 방향으로 결론을 내리게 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책을 안 읽었으면 제가 오늘 할 수 있는 일이나 할 수 있는 일에 되게 용기가 되게 없었을 것 같아요. 저한테도 같이 일하면서 헤어진다는 건 참 받아들이기 어렵고 힘든 일이었으니까. 하지만 이제 그 분이 다시 이제 그쪽에서 잘 쌓고 와서 저희도 또 잘 성장을 해서 다시 이제 같이 이제 일할 수 있고 같이 갈 수 있는 그 기회가 됐으면은 참 좋겠습니다. 어. 질문 대답 됐어요?
네네네.
네.
어, 질문이 있는데요.
네.
그 이제 여기 아까 설명하셨던 항목에 대해서 많은 점을 실행, 직접 실행하고 계시다고 하셨잖아요.
음. 네.
근데 그 중에서 어떤 항목이 가장 힘들었고 또 아직 그 직접 해보지 못한 게 있다면 뭐가 있는지 한번
그러니까 가장 힘들었던 부분은 이건 그런 것 같아요. 어제까지 이게 완성이 됐다고 해서 오늘 이게 잘 되라는 보장이 없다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머니랑 나랑 어제까지만 해도 대화가 조, 대화를 잘하고 기분이 좋게 얘기를 많이 했는데 오늘 어머니가 기분이 나쁘신 거예요, 괜히. 아니면 제가 무슨 실수를 해서. 그럼 다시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건 완성이 된 게 없고 항상 항상 바라보면서 항상 항상 느끼면서 항상 항상 신경을 쓰면서 가는 거기 때문에 그게 가장 어려웠던 것 같아요.
오늘 잘 된다고 내일 잘 되는 것도 물론 영향은 있지만 또 백 퍼센트 그렇게 될 수는 없는 거니까. 난 못 해본 것들은 그거, 상 주는 거. 저희도 상을 되게 많이 줘야 될 것 같아요. 처음에 두세 명 있을 때는 솔직히 상 주고 뭐 하기가 좀 뻘쭘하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도 열 명 넘고 했으니까 상도 주고 그 분한테 더 감사하고, 특히 저희 회사에서는 참 이게 많아요. 저희가 참 되게 바쁘게 움직이고 많은 일들을 하잖아요. 근데 거기서 항상 묵묵히 옆에서 지원을 해준 형태 씨 같은 분이 가장 먼저 상을 받아야 되지 않나. 한 번이라도 받았으면, 그리고 한 번이라도 정말 축하하면서 받았으면 얼마나 더 그 자기가 하는 일에 더 보람을 느꼈을까. 항상 오늘 이거 만들면서 되게 좀 미안하더라고요. 물론 이제 이 분이 가끔 그걸 하시다가 다른 거 잃어버리기도 하지만 <laughs> 그러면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잘 되는 문화를 만들면 될 거니까. 여하튼 이걸, 이걸 만들면서 되게 많이 감사하더라고요. 특히 또 승혁이 형 같은. 그러니까 저희한테는 참 그런 사람들이 많아서 다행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사람도 편하게 사업을 할 것 같아요. 제가 좀 그게 부족한데. 그래서 항상 이런 것들 신경 쓰면서 한 명이 막 갑자기 천재성이 폭발해가지고 막 일을 하는 걸 축하하는 게 아니고, 그런 사람들 옆에서 묵묵하게 연결해주고 지원해주고 뭘 만들어주는 사람한테 상을 줬던 것들이나 그런 것들에 더 감사하는 그 공식적인 행사가 좀 부족하지 않았나. 앞으로 그거에 대해서 좀 많이 해볼 생각입니다. 다음.
네, 커뮤니케이션의 중요성에 대해서 좀 많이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요.
예.
그러면은 그 커뮤니케이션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것들, 해야 될 것들, 뭐 이런 것들 요약을 해서 말씀해 주신다면 어떤 것들?
일단은 누구나 말할 수 있는 문화가 돼야 돼요. 그래서 이제 제가 커뮤니케이션이 많이 부족하다고 할 때는 이제 오 분 스피치를 하거든요. 오 분 동안 무조건 말해야 되는 거. 그러면 내 안에 있는 모든 걸 끌어내서 해야 되잖아요. 뭐 그런 것도 하나의 그냥 이건 기술적인 거고, 하나는 그거겠죠. 평소에 이 사람을 고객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 사람의 성공을 위해서 내가 노력을 해주는 거예요. 진짜 진심으로. 이 사람 가정도 살펴보고, 이 사람 주변 친구들도 신경 써주고, 가족도 신경 써주고, 또 이 사람이 현재 지금 닥친 어려운 문제가 뭔지, 그런 것들, 그 개인적인 것까지 하나하나 신경을 써주고 정말 관심을 갖는다면 커뮤니케이션에 대한 장벽이 많이 낮아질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좀 관료적이지 않고, 또 인간적인 모습을 서로 많이 보여주고, 그렇게 되면 하나의 커뮤니케이션이 될 수 있는 문화가 형성이 되지 않을까. 대신 이제 일을 할 때 너무 그 감상에 젖어 있기보다는 일을 할 때는 또 우리가 같이 세운 그 비전에 맞춰서 열심히 일을 하고, 아마 저희가 과도기 단계 갖고 좀 잡아지는 단계지만 이게 잘 잡아지면 정말 엄청난 속도로 또 그 속도의 속도와만큼 또 행복해지면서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그 사람을 성공시키고 이 사람을 생각하는 게 정말 내 가족같이 진짜 진심으로 생각을 하게 되면 커뮤니케이션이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저도 정확한 답은 모르는데 그렇게 될 것 같아요. 다른 질문. 질문. 응.
음, 이 책을 거의 바이블처럼 여러 차례 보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정말 이 저자 톰 피터스의 말에 전적으로 다 동의를 하시는지,
예. 예. 전적은 아니죠.
어떤 부분에서 그렇지 않으신지.
그러니까 톰 피터스는 흐름을 말을 해주는 거예요. 흐름을. 세상은 어떤 식으로 굴러가고 있다. 그러면 어떻게 답을 내느냐는 스스로 내는 거거든요. 그게 흐름을 얘기하는 사람은 틀리기가 참 어려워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 사람은 뭐냐, 이야기 자체가 좀 격하잖아요. 이유는 뭐냐면 반대쪽으로 좌측으로 너무 치우쳐 있기 때문에 격하게 얘기를 해요. 가운데로 오라고. 마이너스 백이니까 이걸 영으로 만들려면 최소한 플러스 백은 말을 해야 되고, 이게 여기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백만큼 몰리면 플러스 이백만큼 얘기를 해야 되니까. 하지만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이쪽 혁신적인 쪽에 가깝다고요, 문화를. 그리고 톰 피터스가 소리 지르는 대로 따라가면 너무 그쪽으로 치우칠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잡아가면서 하나하나 하는 것들. 특히 이제 톰 피터스가 쓴 세상보다 지금이 더 발전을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놓고 또 우리가 정말 실천할 수 있는 단위로 쪼개는 거. 톰 피터스가 우리 회의 이렇게 하라고 하고 오 분 스피치 하라고 하고 시간 기록하라고 하고 그런 얘기는 없잖아요. 그런 것들 이제 녹여서 만드는 그런 걸로 이 책을 좀 읽고 있어요. 그리고 다시 보면 큰 방향은 톰 피터스 책이 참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하면서 아, 내가 이 큰 방향에 벗어나고 있는지 잘 가고 있는지 항상 그런 걸 이제 신경을 쓰면서 보고 있습니다.